이렇게 네.
네.
우와.
와, 자, 저희 첫 번째 택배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것을 열어볼게요.
네, 뜯어주세요.
아, 이
궁금하죠? 뭐가 있을지.
택배 뜯을 때 그,
아, 너도 그거 느끼지?
네, 그런
딱 택배 배달 받아가지고 그 뜯는 그 약간 그 맛이지.
그게 그 맛이죠. 아, 언니.
짜란. 자, 바로 이겁니다.
자,
네, 저같이 약간 혼자 사는 여자는 <laughs> 이게 집에 약간 여러 가지 맛 별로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아, 그렇죠.
네. 제가 그래서 얼마 전에 이거를 가지고 파스타 방송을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방송할 만큼 굉장히 빨리 만들 수도 있었고요.
어, 음.
너무 좋았어요. 여기, 네, 거대한 크기인데요. 여기는 파스타 소스 3종하고 스파게티 면 같이, 그 다음에 여기에 연어까지 같이 나와요. 근데 이게 약간 뭐라 그럴까 좀, 저는 구성이 좀 탄탄하다고 해야 될까? 왜냐면 막 이것 따로 사고 이것 따로 사고 이것 따로 사면 나도 막 피곤해, 쇼핑하기가.
아, 예. 피곤해요, 피곤해요.
근데 구성이 되게 괜찮은데 어떤 건 여러분 조심하게 사셔야 되는 게 막 이게 세 개가 아니라 6종, 막 8종 나와요.
음.
근데 그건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너무 많이 사다 놓으면 약간 집에 둘 데도 없고 좀 그래서
그쵸. 혼자 사는 분들은 그렇고, 뭐 아니면 가족끼리, 대가족이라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많이 사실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 많이 사면 친구한테 이제, 아, 나눠주고 얼마를 받기도 하고.
나눠주게 되고.
왜요?
아, 그 받기도 하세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러시구나.
네.
저는 그렇게 받지는 뭐 않지만, 네, 저 하여튼 그래서 요런 파스타 소스가 되게 좋은데 여기는 그냥 토마토 일반 소스고요.
아, 네.
요거는 멕시코 소스라 요거 아라비아따.
맛있겠다. 아라비아따.
네, 근데 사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 이거예요.
네. 이건 뭐예요?
이건 로제 파스타 소스예요. 근데 로제라는 게 뭔지 아세요?
로제?
로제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 파스타 소스, 토마토 소스 반과 크림 소스 반이 섞인 맛이에요.
어, 저 그거 좋아하는데 그 이름이 로제예요?
그래서 느끼함과 이 약간 그러니까 매콤함은 없는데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토마토 소스라 그럴까?
음.
그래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